여름에 잘 어울리는 건강한 오이김밥 레시피 시작합니다. 오이 2개 굴러가유. 깨끗이 씻은 오이는 껍질을 먼저 벗겨주세요. 꼭지를 자르고 잠시 대기. 청양고추 2개 꼭지 자르고 잘게 다져주세요. 김밥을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게요. 된장 2큰술, 매실액 2큰술, 참기름 1큰술, 통깨 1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소스 완성! 다음은 단촛물 만들게요. 식초 3큰술에 소금 2분의 1 작은술, 설탕 1큰술, 물 2큰술 잘 섞어줍니다. 이제 여기에 햇반 2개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밥이 너무 진 것 같아서 햇반 1개 더 넣어줬어요. 이제 김밥 말아볼게요. 김 한 장 깔고 밥을 적당히 올린 다음 얇게 펴발라주세요. 통오이 하나 올리고 돌돌 잘 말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김 끝엔 물을 발라주면 잘 붙어요. 하나 완성! 한 번 더 김에 밥 펴발라주고 통오이 투척! 잘 말아주세요. 김 끝에 물 묻혀주기. 이제 먹기 좋게 썰어주면 완성입니다. 무슨 맛일까 싶지 않으세요? 쌈장소스 올려서 먹어보면 계속 찾게 되는 맛. 올여름 오이김밥으로 다이어트 끝장 보자고요.